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이번에는 견갑 털기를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회전근개 여러 가지 네 개의 근육, 그 다음에 한 가지로 플러스 시키면은 능형근이라는 근육까지 해서 다섯 개의 근육을 이완 수축, 이완 수축할 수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털기 방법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상대방 옆면에 서 있고요. 먼저 제가 상대방을 이렇게 돌려놓겠습니다. 나의 양손은 상대방 엘보와 엘보 안쪽과 바깥쪽을 잡아주면 됩니다. 잡아준 상태에서 먼저 지금 설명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이것만 잘 참고해 주십시오. 근육은 항상 이완과 수축입니다. 가만히 있을 때는 편안하게 딱 돼 있지만은 내가 잡은 상태 살짝 올리게 되면은 밑에 있는 근육은 이완이 되고 위에 있는 근육은 수축이 됩니다. 또 반대로 내가 살짝 내리게 되면은 위에 있는 승모근과 견봉 있는 부분은 이완, 밑에 있는 근육은 수축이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완 수축, 이완 수축하는데 하는 방법은 제가 두 가지 버전을 보여주는데 조금 이따 갈 때는 서서 한번 보여줄 거고요. 지금 이렇게 앉은 자석에서 보여줍니다. 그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편한 부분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저는 엘보 부분을 안쪽과 바깥쪽을 잡아주고요. 살짝 올려주는데 최대치가 올라갔을 때는 이게 백이다 하면은 구십 퍼센트, 밑으로도 최대치 내려갔다 이게 백이다 하면은 구십 퍼센트에서 빠르게 위아래 위아래로만 털어주면 됩니다. 자, 잡았죠? 힘 빼시고요. 편안하게 위아래로 털어줍니다. 제가 농담 삼아서 강의를 할 때 일 분에 백 번 텁니다 라기보다는 이 부분을 한 위아래로 한 오십 번 털어준다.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백처럼 최대치를 딱 밀어주게 되면은 목이 왔다 갔다 움직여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목을 안 하고 이 부분을 털어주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가 편안하게 힘을 빼고 어깨에 힘을 뺀 상태에서 저는 거기를 백 퍼센트가 아닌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털어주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너무 시원해요.
빠르게 털어줘라. 단 저는 조금 호흡이 거칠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이제 왼쪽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최대한 밀착 털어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러한 식으로 해주는데 양쪽으로 위아래로 터는데 이거는 회전근개에 조금 도움은 되지만 회전근개 네 가지 근육을 다 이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방법이냐. 자, 한 가지 또 다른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은 회전근개로 삼백육십 도로 돌아갑니다. 자, 제가 조금 힘드니까 호흡 한번 하고요.
자, 보십시오. 이 상태에서 위아래가 아니라 좌우로 돌려줍니다. 제 손을 보십시오. 하나, 대각선, 각도, 각도에 따라서 상대의 어깨 근육 전체를 이완 수축, 이완 수축하면서 혈류량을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까보다는 영역이 더욱더 넓어졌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았죠? 아까는 수축, 위아래, 이번엔 대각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앉아서 하는 버전을 보여드렸는데요. 조금 더 편하게 이번 서서 할 수 있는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 아까는 저는 이렇게 제가 앉은 자세에서 무릎 꿇은 상태에서 했지만 좀 그게 불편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서서 해도 응용해도 충분합니다. 의자를 이용해 갖고 내가 편하게 상대방하고 잡는 방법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것도 좀 불편하다면은 저 자체도 간단한 동작이니까 앉아서 이렇게 엉거주춤한 자세에서 취하는 것도 가장 바람직합니다. 제가 두 가지 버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앉아서 합니다. 힘 빼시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털어줍니다. 이걸 하실 때는 더 중요한 게 상대방을 백이라고 하면 그 백이라는 머리가 안 움직이게끔 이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엔 삼백육십 도 좌우로 대각선으로 털어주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또 다시 한번 엉거주춤하게 서보겠습니다. 선 상태에서 하나, 둘, 셋, 각도로 움직여줍니다. 하시면서 제가 꼭 누누이 강조하는 거는 엘보로 잡아주는 거는 엘보가 다치지 않기 위해서 잡아줍니다. 이 두나 삼 두를 잡고 친다, 아니면 전박근을 갖고 친다 하면 엘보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내 양손은 엘보를 잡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견갑털기를 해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괜찮으시죠?
네.
자, 다시 한번 오른쪽 한번 합니다. 상태에서 위로 털어줍니다. 호흡, 그렇죠. 좌우 빠르게 털어준다. 오케이. 네, 지금까지 핸드 스트레스 견갑털기였어요.